예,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금일 읽어드릴 종목은 셀트리온 헬스케어입니다. 셀트리온헬스케어 보시면 이제 조그만 N자형이 요렇게 나와요. 요렇게 조그만 N자형이 요렇게 나온다. 요렇게 이렇게 말씀드리면 62,750원 되거든요. 62,750원. 그럼 이제 30분 봉으로 가서 이제 볼게요. 30분 봉으로 가서 이제 좀 차트를 크게 보면 62,750원이잖아요. 62,750원 여기다 한번 거보겠습니다. 62,750원 이렇게 나온다. 조그만 N자형 목표치가 이렇게 나온다라고 봤을 때, 물론 이렇게 내려와서 여기까지도 내려올 수 있습니다. 이제 30분 봉상으로 보면 요런 N자형이 또 하나 있거든요. 요렇게 내려오는. 그럼 이제 개매꾸로 온다는 소리죠. 개매꾸로. 여기 댕고자리 62,000원까지도 일단 빠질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고요. <coughs> 죄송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서 추세선, 그러니까 30분 봉상 이 두 개 추세선을 그으면 여기까지도 빠질 수 있다라고 일단 가정을 하셔야 돼요. 이 추세선만 이탈 안 하면 그냥 들고 가는 겁니다. 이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주추세선은 아니지만 단기적으로 봤을 때 이 추세선만 이탈 안 하면 그냥 들고 가는 겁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그러니까 공격적이신 분들은 이쪽 라인을 잡으시는 거예요. 이쪽 라인을 손절 잡고. 그럼 뭐 공격적으로 들어가시는데 잡으셔야죠. 하지만 이제 조금 방어적이신 분들은 너무 올라간다고 급하게 따라가지 마시고요. 이 차트 이제 적게 봐서 이 큰 N자형 목표치 잡으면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요. 이렇게 큰 N자형 목표치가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럼 목표치 준 거잖아요. 그리고 70,500원인가 그거는 슈팅 구간이에요. 그러니까 이쪽 고점을 넘어간 마디가 이쪽 마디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이렇게 당기네. 그러니까 슈팅 구간이 지금 49,000원이라고 잡고 43,000원이라고 잡으면 6,000원이 더 나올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는 겁니다. 가정을. 그러니까 일단 단기적 목표치는 맞고, 그 다음에 주추세가 인 거잖아요. 현재 상태에서 박스 구간이. 요 복사해서 이렇게 그리면 이게 지금 주추세잖아요. 이게 이렇게 끌어올리는 게 뻘쭘하니까 이렇게도 올릴 수 있겠지만, 일단 저기 꼬리니까 메인이 여기니까 여기가 저항대가 되겠죠. 저항대가 추세대 저항. 그러니까 오히려 주추세 근처인 이쪽, 여기 댕구하고 이쪽에 있는 이쪽 구간에서, 그러니까 여기 시간 베이스 거치면 이 가격이 올라갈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59,500원에서 이때까지 한번 기다려 보자. 안 주면 말고, 안 주면.
안 좋으면 말고, 이런 식으로 해서 하셔야 돼요. 이게 급하게 올라간 각도를 굳이 따라갈 필요는 없거든요. 이거 무너지면 그냥 급하게 무너집니다. 급하게. 그러니까 산이 높으면 골이 깊듯이 급하게 무너지니까 그 점 유의하시고 너무 이렇게 따라가려고 하지 마시고, 일단 단기적 목표치 왔고, 그 다음에 이쪽 라인 62,700원에서 61,000원 라인만 이탈하지 않는다면 한 번 더 치고 올라가서 계속 추세를 때리면서 가겠죠. 추세를 때리면서. 그러니까 현재 상태에서 N자 목표치를 굳이 잡자라 그러면, 상승 목표치를 잡자 그러면 요 갭으로 떴기 때문에 현재는 요거밖에 안 돼요. 최우선 목표치가. 최우선 목표치가 요 갭만큼 떴으니까 65,300원 정도밖에 안 나와요. 그 다음 이제 슈팅 구간이 이쪽에서부터 잡는 게 있기 때문에 이쪽에서부터 이렇게 잡으면 되겠죠. 그러니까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조금 밑에서 잡거나 밑에서 잡으면서 모아가자 이거죠. 이게 무너질 종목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이 조금 밑에서 잡자라고 하는 이유는 여기서 잡게 되면 여기까지 떨어지면 못 견뎌요. 견디질 못하기 때문에 이렇게 계속 빠지면, 그러니까 뭐 쉽게 얘기해서 뭐 여기까지도 안 빠지라는 법은 없는 거잖아요. 주식이라는 게 모르는 거니까. 그럼 만약에 63,000원에서 잡으신 분이 이쪽 오면은 쉽게 말해서 한 6%에서 7% 손실 구간이에요. 여기 오면 또 한 10% 손실 구간이고, 이거 뭐 견디질 못합니다. 견디질 못하기 때문에 최대한 적정 가격에서 잡자. 너무 따라가지 말자, 따라가지 말자. 그렇다고 여기서 손절치고 막 이탈하면 손절치고 밑에 잡고 이탈하면 손절치고 밑에 잡고 이렇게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적당한 시점. 그러니까 이제 요걸 이제 많이 보게 된다면 이쪽 저점, 전저점에서 잡을 수 있는데, 이쪽 전저점보다는 이쪽 댕고 라인 쪽에서 한번 매수 관점으로 보자. 이쪽 댕고 라인, 이쪽 댕고 라인 쪽에서 매수 관점으로 한번 보자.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